이천십구 년 이월 일일 금요일자 한국경제신문 보겠습니다. 일면 보죠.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인수에 최대 이조 오천억 투입. 대우조선해양 최대 주주인 산업은행이 국내 일 위 조선업체인 현대중공업과 합작해 조선통합법인을 설립하는 방식으로 대우조선의 민영화를 추진하기로 했다. 네, 뭐 그 대우조선해양 관련 기사가 났네요. 아, 이게 드디어 민영화가 되나 보네요. 예, 산업은행이 거의 한 이십 년간 뭐 들고 있었죠, 대우조선해양을. 예, 그래서 일단 그 기사 관련해서, 음, 뭐 인수 배경이라든가 뭐 몇 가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또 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첫 번째는 그 인수하게 된 배경. 첫 번째는 지금 현재 빅쓰리라고 보통 부르잖아요. 그래서 삼 개 그 조선, 대형 조선사가 있죠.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 국내 조선사들끼리 이제 그 입찰을 들어가서 수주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이 제살 깎아먹기식의 저가 수주 경쟁을 그동안 많이 해왔어요. 일단은 수주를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가는 세계 일 위 자리를 지킬 수가 없다, 우리나라 조선사들이. 첫 번째 이런 배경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중국과 일본의 추격입니다. 뭐, 예. 뭐 다 따라잡아 지금. 특히 중국은. 그죠? 반도체는 물론이거니와. 그래서 대략적인 두 가지 인수 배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또 살펴볼 게 인수하는 형태가 어떻게 되냐. 예, 인수하는 형태가. 이 좀 독특합니다. 예. 보통 그 지금 현재는 대우조선해양의 그 지분 오십오 점 칠 퍼센트를 산업은행이 지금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산업은행이 최대 주주죠. 근데 아시다시피 그 산업은행은 정책은행 또는 국책은행이라 일반 그 뭐 예를 들면 국민은행이나 이런 데하고 좀 성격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실은 그 산업은행이 그 대우조선해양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뭐 엄청나게 우리나라 그 회사들을 많이 지금 갖고 있어요. 뭐를? 지분을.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거냐면 대부분이 이제 다 쉽게 말하자면 돈 빌려줬다가 돈을 못 받아가지고 출자 전환을 시킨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빚을 주식에다 투자한 걸로 그런 걸로 다 바꾼 거죠. 그건 이제 출자 전환이라고 하는데, 이 대우조선해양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산업은행이 대우조선해양의 그 지분 지금 아까 그 오십오 점 칠 퍼센트를 갖고 있다고 했는데, 이거를 그냥 현대중공업에다가 뭐 한 주당 얼마씩 쳐가지고 그냥 다 팔고 떠나면은 그만인데, 깔끔하게 그렇게 되면 한 방에 정리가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했어요, 이번에. 그걸 왜 그렇게 안 하냐면, 이제 그렇게 되면 현대중공업이 이 지분을 다 사들이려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담스러워갖고, 더구나 또 현대중공업이 적자를 봤어요. 예, 적자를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그런 형태로 안 하고, 그럼 어떤 형태로 인수를 하게 됐냐, 이번에 조금 좀 복잡한데요. 예, 그냥 짧게만 얘기하겠습니다. 핵심 위주로만. 현대중공업하고 산업은행이요, 조선통합법인이라는, 일단 그 가칭은 그래요. 이 결정된 이름은 아닌데 현대대우조선지주라고 이렇게 이름을 일단 붙여놨어요. 그래서 이런 새로운 제삼의 합작법인을 새로 만듭니다. 이 법인에다가 산업은행이 갖고 있는 현재 대우조선해양의 지분 오십오 점 칠 퍼센트 전부를 출자하는 거죠. 이 새로운 조선통합법인에다가. 결론적으로 그럼 이 새로 만들어지는 이 가칭 현대대우조선지주라는 이 합작법인의 최대 주주는 현대중공업 지주, 기존의 현대중공업 그룹의 지주회사죠. 현대중공업 지주가 되고 이 대 주주는 산업은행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요 새로 만들어지는 요 현대대우조선 지주 밑에다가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현대삼호중공업, 현대미포조선을 두기로 한 거죠. 예. 약간 좀 복잡하죠. 예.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현대중공업 지주와 산업은행이 공통으로 제삼의 현대대우조선지주라는 합작법인을 만든다. 이게 이제 핵심 포인트죠. 세 번째는 그럼 이렇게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했을 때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뭐 파급 효과? 뭐 이런 걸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얘기했죠. 이렇게 되면 이제 지금 현재는 빅쓰리 체제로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현대중공업이랑 대우조선해양이 이렇게 합쳐져 버리면 빅투가 되죠. 빅투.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동안의 그 고질적 문제거리였던 그 국내 조선사들끼리의 저가 수주 경쟁이 없어질 것이다. 그리고 이제 또 어떤 파급 효과를 생각해 볼 수 있냐? 이게 이렇게 되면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이게. 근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삼의 그 조선 통합 법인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당장은 아직 합병은 안 하는 거예요. 합병은 안 하는 건데 추후에 이제 단계적으로 해서 결국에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하나로 합쳐지겠죠. 즉 합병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공룡이 되는 거죠. 공룡이. 예. 이렇게 되다 보면 중국과 일본이 지금 맹추격을 해오고 있는데 요걸 따돌릴 수가 있다. 예. 예? 격차를 더 벌려놓을 수 있다. 이런 거를 우리가 또 파급 효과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알앤디, 연구개발 이런 거를 이제 통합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중복 투자도 이렇게 되면 없어지고 두 개로, 두 개가 하나로 합쳐지니까 회사가 재료비 원가도 많이 절감이 될 테고, 이렇게 되다 보면 이제 수주를 하는 데 있어서 경쟁력이 굉장히 강화가 될 것이다. 거의 독보적이 될 것이다. 이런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 엘엔지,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 이거 엘엔지를 실어 나르는 그 엘엔지 운반선 분야하고요. 초대형 원유 운반선, 이런 분야에서 있어서는 특히 두 회사가 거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요런 분야에 있어서 그 수주를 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뭐 싹쓸이 하다시피 하게 될 거다. 이런 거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되면 기존에는 빅쓰리였기 때문에 삼 개 회사가 이제 경쟁을 벌였었는데 빅투가 되니까 삼성중공업은 이제 잘못하다 왕따가 당할 수도 있죠. 아무래도 삼성중공업은 타격을 좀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 산업은행 말로는, 어, 지금 삼성중공업에다가도 이거를 인수할 의향이 있냐 이걸 물어봤대요. 그래서 뭐 언제까지 이 의향이 있다 없다를 말해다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놨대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뭐 삼성중공업은 이거를 대우조선해양을 지금 인수할 여력이 안 될 겁니다. 지금. 예. 그 정도 됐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런 파급 효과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인수하는 데 걸림돌이 있는데, 첫 번째는 현대중공업하고 대우조선 그 해양 양사의 노조가 지금 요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는 이 건에 대해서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중에 양사가 진짜로 이제 합병이 돼버리면 어, 분명 이제 구조조정이 있을 것이다. 이게 반대하는 명분입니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제 양사가 지금 같은 업종이잖아요. 현대중공업도 그렇고 대우조선해양도 그렇고 한마디로 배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 겹치잖아요. 업종이. 겹치다 보니까 이제 업무에 있어서도 분명히 중복되는 분야가 발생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고용 불안 문제가 제기가 그 수면 위로 떠오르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인력 구조조정, 인력 감축이 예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현재 현대중공업 노조는 임금 단체협약에 대한 투표도 지금 연기를 시켜놓은 상태고요. 대우조선해양 노조는 지금 총파업하겠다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걸림돌이 있는데 뭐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두 회사가 하나로 합쳐지면 거의 공룡 수준의 그런 초대형 조선사가 탄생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아까 뭐 제가 수주 싹쓸이도 예상이 된다고 했지만 그런 식으로 거의 뭐 반 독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독과점 형태. 그래서 그럼 다른 경쟁 업체가 타격이 크겠죠. 그래서 이 전 세계 경쟁 당국, 뭐 중국이나 일본 이런 그런 나라의 그 당국과 또 우리나라에는 그 누가 있어요? 공정거래위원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기업 결합 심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기업 결합 심사를 하고 전 세계 경쟁 당국에서도 기업 결합 심사를 하는데 요걸 통과를 해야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통과가 될지 안 될지는 또 두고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통과가 안 될 수도 있다, 어쩌면. 이런 게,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 요소가 이 인수하는데 걸림돌로 작용을 할 수 있다. 예. 네, 그 일단 내용은 뭐 이 정도로 해서 좀 살펴봤고요. 끝으로, 예, 나의 의견, 의견, 예.
왠지 그 산업은행이 한 이십 년간 이거를 들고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대우조선해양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뭐 그동안 우여곡절이 많지 않았습니까? 뭐 낙하산 인사다, 뭐 분식회계다 이런 사건도 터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넌덜머리가, 응? 넌덜머리가 나갔고 왠지 현대중공업한테 옛다도 한번 죽어봐라 그러고 떠넘기는 게 아닌가 뭐 이런 개인적인 그런 생각을 <laughs> 해봅니다. 예.